어, 진짜 내가 속이 터져서.
사 학년 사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갑자기 변해버린 아이의 행동들을 모두 소화해내기 버거운 날들이 늘어났어요. 말을 하기 시작하면 잔소리만 늘어나서 꾹 참고 있었더니 속이 터질 것 같아 밖에서 좀 걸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 일단 집에서 나가자. 잘 생각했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듣고 싶지 않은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와, 여기만 보면 무슨 외국 같네요. 어디 캐나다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오늘 제가 아침 산책을 나왔어요. 요즘에 아이랑 좀 투닥거리는 일이 많아가지고 마음 좀 정화시킬 겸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집에 그냥 혼자서 틀어박혀 있을 때보다 밖에 나와서 이렇게 걸으니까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좋네요. 우와, 좋구만. 한번 볼까? 오늘은 이렇게 산에 좀 나와봤는데요. 요 며칠 사이에 아이랑 좀 트러블이 있어서, 아이는 잘 모를 텐데 저 혼자 마음속에 트러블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걸 좀 풀려고 지금 이렇게 산에 혼자서 걸어 나와봤습니다. 음, 진짜 아이 키우다 보면 속 터질 때가 많죠. 저는 작년이랑 어, 재작년까지만 해도 아이가 정말로 제 말을 너무너무 잘 듣고, 아, 이렇게 모범적인 아이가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딱, 딱 틀에 박힌 모범생? 그런 아이였어서 제가 손댈 데가 거의 없었고 정말, 아, 정말 자랑스럽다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요. 지금 사 학년이 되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사 학년 초부터 사춘기가 올 조짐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되나 싶었는데, 어, 이제 본격적으로 사춘기가 왔어요. 그래서, 어, 이맘때 되면은 아이들이 대부분 좀 그러는구나, 음, 싶어서 이제 사 학년 되기 전에, 어, 이제, 어, 후배 맘들한테, 어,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라고 <laughs> 제가 선배 맘으로서 그냥, 어, 아이가 어떤 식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제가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고 있는지 이런 걸 좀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전문가도 아니고 그런데, 어, 그래도 미리 사춘기 아이를 겪은 선배 맘으로서의 그냥 투덜거림, 그리고 약간의 조언 이런 거니까요. 어, 따뜻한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 학년이 되니까 정말로 사 학년 초부터 갑자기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어, 일단은, 음, 아이들의 성장이라는 게 막 서서히 변하는 게 아니라, 어, 한 계단 오르면 쭉 이렇게 좀 안정기가 오다가 또 갑자기 급진적으로 확 변하고 그러잖아요. 계단식으로. 그래서, 어, 그렇게 확확 변-, 변할 때마다 저도 모르게 너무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변했냐? 그런 걸 한번 말씀드려보면, 아이가 진짜 뭐든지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는 자기 주장이 굉장히 세졌어요. 예전에는 엄마 아빠가 무슨 말을 하면은 좀 고지고대로 잘 듣고, 그리고 저희가 무슨 조언을 하면은 좀 따르려고 하는 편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laughs> 진짜, 그리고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뭐 가고 싶은데 그런 게 너무 많아져서 자기가 그 주체를 못할 정도로 그런 자기 그 주장이 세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기 말이 다 맞대. <laughs> 엄마 아빠 말은 다 틀려. <laughs> 그냥 무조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좀 세졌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까 공부를 할 때도 딴짓하는 그 시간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정말 시시때때로 와가지고 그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를 좀 괴롭히죠. 그래서 그 자기 하고 싶은 게 관철될 때까지 진짜 계속 얘기를 해서, 아, 얘가 안 그러던 애가 갑자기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음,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졌어요. 그러니까 또래 집단, 옛날에 우리 <laughs> 배웠잖아요. 아, 이제 이 시기는 또래 집단을 가까이 하는 시기다. 엄마 아빠랑은 좀 멀어지는 시기다. 저도 그렇게 배워서 알고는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당하니까 와, 좀 약간 당황스럽더라고요. 어, 진짜 시시때때로 친구들 찾아서 나가고, 그리고 심지어는 친구들이랑 놀 때 제가 나가서 이렇게 아는 척이라도 하면은 어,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마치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놀고 있을 때 엄마가 와서 그 시간을 방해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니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엄마인데 좀 아는 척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 어, 친구들 앞에서 엄마랑 같이 있는 모습을 보이는 그 자체가 싫은 거예요. 아직까지 좀 미스테리한 부분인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 어, 학교나 아니면 학원에 데리러 가도 오지 말래요. 저도 솔직히 아이가 자꾸 그러니까 어, 데리러 가기 싫잖아요. 그런데 가끔씩 뭐 어디를 만나서 가야 될 때도 있고 뭐 도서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약속 장소가 있어서 그냥 학원에서 같이 만나서 가면 좋은데 절대 오지 말래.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가 집에 먼저 들렸다가 같이 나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얘가 내가 부끄러운가 싶을 정도로 저를 좀 모른 채 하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만큼 친구들이랑 같이 온전히 그 시간을 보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를 불러버리면은 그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거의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바뀐 거는 어, 친구들이랑 약속 시간을 정해가지고 뭐 학원이든 아니면은 자기가 놀 시간이든 자기가 알아서 정해서 알아서 나갑니다. 엄마한테 뭐 양해를 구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막 그러니까 거의 통보식으로 나 이달부터는 학원을 이 시간에 가겠다, 이렇게 딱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얘가 아, 아니 학교에서 끝나서 바로 학원으로 가면 좋은데 친구들이랑 정한 시간 때문에 그 학원 시간과 학교 시간 중간에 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지? 이 모든 걸 다 합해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굉장히 자기 주장이 세졌다는 건데요. 그렇게 자기 주장이 세져가지고 나오는 변화가, 일단은 원래는 저랑 같이 잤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방은 마련해줬었거든요. 이미 다 꾸며놨는데 안 들어가고 있다가 올해 초에 갑자기 자기 방에서 자겠다고 선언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자기 방에 들어가서 애가 안 나와요. <laughs> 뭘 하고 있는지, 어, 자라고 해도 뭐 혼자서 책을 읽던가 아니면 혼자만의 그 몸부림? <laughs> 혼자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방에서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는 갑자기 자기 일기를 써야겠다고 일기장을 좀 사달래요. 그래서 아니 집에 있는 공책 그냥 쓰면 되지 않겠니? 했더니 엄마 아빠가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결국에는 어, 어떤 일기장을 사줬냐면 자물쇠 달린 일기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절대로 남이 보지 못하게 자물쇠 달리고 열쇠가 있는 그런 일기장을 사줬습니다. 결국에는 본인이 그걸로 한번 일기를 써보겠다고 하길래 아무도 보지 않고 오직 자기만의, 어, 글을 쓰겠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비밀 일기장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로 열쇠 찾아서 열어보고 싶은데 <laughs> 정말 참고 있습니다.
엄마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큰 변화잖아요. 어, 예전이랑 비교해보면은 아, 아이가 정말로 백팔십 도 변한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정말 천사 같던 애가, 그 천사 같던 애라는 거는 내 말을 잘 듣는 애였겠죠? 내 말을 잘 듣는 애가 갑자기 막 나쁜 놈의 새끼가 돼서 <laughs> 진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그 모든 행동들이 다 거슬리더라고요. 진짜 하나하나 하나가 다 눈에 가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앉혀놓고 하나하나 지적을 하게 되면 아이가 눈빛이 싹 변하면서 속에서 부글부글부글 끓고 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정말 그런 일을 많이 겪다 보니까, 어, 이제는 좀 극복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봤죠. 어, 내가 정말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지적하지 말고 내 감정을 좀 누르고, 어, 진짜 인생을 좀 먼저 산 선배로서 그냥 지나가다가 되게 무심하게 툭 한마디 조언해주는 정도로 끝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붙들고 앉혀놓고 연설을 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아이랑 전쟁이 시작되더라고요. 어, 아이는 아이대로 막 엄마는 왜 저래, 진짜 잔소리가 너무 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저대로 얘는 <laughs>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말을 왜 안 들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입장 차이가 있는데 계속 평행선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시기에는 최대한 아이랑 얼굴을 안 마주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피해야 되는 거죠. <laughs> 저도 이렇게 오늘 천장산에 나와가지고 혼자 앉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도란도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훨씬 더 풀리는 것 같아요. 며칠간 정말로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고, 아, 얘한테, 얘한테 일어나고 있는 이 많은 변화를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지? 이렇게 좀 이렇게 쌓여있는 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산책도 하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나무도 바라보고 그러니까 확실히 좀 편안해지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피해 다니고 최대한 안 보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아이한테 나가는 잔소리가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정말 못 참겠다 싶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혼자 나와서 산책을 하시고, 그리고 마음을 좀 가라앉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아, 정 진짜로 정 아이랑 같이 하고 싶어. 나는 아이랑 떨어져서는 못 살겠어. 혼자 있는 거 정말 싫어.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어, 아이랑 둘이 할 수 있는, 어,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취미생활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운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이랑 확실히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사 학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랑 잘 안 놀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어, 배드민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배드민턴 채가 없었는데 하나 빨리빨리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랑 같이 배드민턴을 치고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같이 뭔가 공유하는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게. 그렇게 하면서 뭐 음료수도 한 잔 마시고 뭐 아이스크림도 먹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그때 잠깐 나누는 거예요. 그런 시간이 확실히, 어, 사춘기가 온 아이한테 그리고 엄마한테 확실히 같이 뭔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아이가 게임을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음, 가끔씩 아이랑 게임을 같이 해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정말 마음을 먹고 큰맘 먹고 아이랑 뭔가를 그래도 공유를 같이 해보려고 아이가 좋아하는 게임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하다 보면은 또 막 신나가지고 하다 보면은 또 안 했던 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취미생활을 같이 하려고 시작을 하는데 엄마는 이 취미생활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잘해. 근데 애는 처음 해보고 잘 못하고 좀 어리숙해. 그렇게 하면은 취미생활이 공유가 안 돼요. 엄마도 좀 잘 못하는 거, 처음 해보는 거 이런 걸 같이 하셔야지 아이랑 얘기거리가 많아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엄마는 엄청 잘하는데 아이가 못하고 있으면 또 우리 이제 또 엄마들은 가르치게 되잖아요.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다 보면 또 이제 아이랑 삐걱삐걱 되니까 그때부터는 또 아, 엄마는 또 시작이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엄마도 좀 해보면서 처음 해보면서 흥미를 느낄 만한 거, 아이랑 같이 이야기 해볼 만한 거, 그런 취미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요리인데 어, 처음 해보는 베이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운동인데 어, 둘 다 처음 해보는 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클라이밍이라든지 이런 거 진짜 생판 처음 해보는 거를 둘이 하면서 아, 엄마도 잘 못하네. 아, 아, 나는 요 정도 하는데 그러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렇게 진짜 정 아이랑 같이 하고 싶으시면은 그런 취미생활 갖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산에 나와서 산바람도 쐬고 산새들 소리도 들으니까 어떠셨나요? 음, 저도 누군가에게 제 고민을 털어놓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헤쳐나가고 있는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누가 듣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확실히 풀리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말을 안 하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있을 때랑 어, 누구한테든지 이렇게 풀어놓고 이야기할 때랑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혹시 저처럼 지금 우리 아이가 사춘기가 와서 이런 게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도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사춘기가 왔는데 나는 이렇게 극복하고 있다, 지혜를 나눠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은 그것도 그런 삶의 지혜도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에서 혼자 속풀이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오늘 현명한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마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에이? 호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듣고 싶지 않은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가 들려.